8월 12일 요한복음으로 여름나기 15일차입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시편 119편의 말씀처럼 주님 앞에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나아가는 이 시간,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을 넓히셔서 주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성경책을 펴시고 먼저 요한복음 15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15장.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요한복음 15장에 등장하는 포도나무와 포도원의 비유는 전통적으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과의 관계를 나타내실 때 썼던 은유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은유를 통해 자신과 제자들의 관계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관계적인 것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더 나아가 열매 맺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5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무슨 말이죠? 예수님과의 관계가 눈으로도 볼 수 있고 맛으로도 알 수 있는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님 안에 거하는 이 인격적인 교제가 주님과의 깊은 관계가 결코 추상적이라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하는 이 깊은 교제는 반드시 무엇으로 나타난다고요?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매번 제가 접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을 찌르는 때가 여러 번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증거로서 제가 열매를 많이 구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런 것 같습니다. 포도나무이신 주님이 가진 저에게 기대하시는 열매는 무엇이죠?
그래서 제게는 주님의 열매가 있습니까? 제가 감당하는 이 사역들 속에서 남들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열매가 있습니까? 이러한 태도로 제가 사실은 사역을 빙자해서 또는 인격적인 주님과의 관계를 빙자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증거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찔림을 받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백성들과 제자들 마찬가지로 주님의 기이한 능력과 초월적인 역사를 봐야 주님을 신뢰하며 따르겠다라고 하는 태도와 같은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그 열매가 언제 맺어지는지에 대해서는 결코 언급하신 적이 없습니다. 열매가 열리는 기한과 때는 바로 농부이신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본인의 권한이시죠. 그때까지 가지나무인, 포도나무 가지인 우리가 할 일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되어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살펴본 이 요한복음 15장에 등장하는 포도나무의 비유는 예수 안에만 있기만 하면 자연히 열매가 맺어진다라는 희망적인 이야기만 하고 있지 않습니다. 2절 보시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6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열매를 맺는 것은 우리의 영역이 아닌데 열매를 맺지 않으면 가지를 치셔서 모아 불에 던져진다고도 이야기하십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 열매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12절과 13절에 있습니다. 12절과 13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수님은 자신이 아버지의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고 10절에 말씀하시며 12절, 13절 저희가 방금 읽은 것처럼 포도나무에 접붙임 바 된 우리는 주님의 계명을 지켜야 주님의 안에 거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내용은 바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그리고 어디까지 사랑하셨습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자신의 생명을 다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죠.
그 예수님을 닮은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맺어져야 할 열매입니다. 오늘 말씀과 기도를 통해 나누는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에 예수님 닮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모든 세우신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농부이신 하나님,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된 인생이 바로 저희인 것을 또한 말씀 통해 보게 됩니다. 그러한 우리가 매일 예수 안에 거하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랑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하나님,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공급, 영적인 공급과 우리가 살아갈 일용할 양식까지도 주님께서 제공해 주셔서 주 안에서 우리를 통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가시적인 열매를 인위적으로 우리가 맺지 않게 하시고, 또 열매로 우리의 신앙을 척도로 삼는 것이 아니라 또 타인의 모습 가운데 보여지는 것으로 그 상대의 신앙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열매 맺기는 예수님 닮은 우리의 사랑의 모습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됨을 또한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